오케이 오케이, 세연 화이팅!
야야야야야야! 내 거야! 나는 다 했는데.
상현이 너무 멀리 가. 여기 섰다.
또 멀리 갔어.
너무 멀리 갔어.
많아.
진혁이.
아직 많아, 아직 많아. 응!
이렇게 되면 옆에 있는 친구가 어느 순간 하지 말라 그랬잖아! 응징을 하기 시작하죠. 그럼 나는 야, 장난친 건데 넌 왜 그렇게 세게 말해? 그 문제가 이렇게 심화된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서 들었던 큰 문제도 있잖아요. 이렇게 사소하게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다룰 때 되게 중요한 거, 눈앞에서 본 걸 바로바로 교정해주면 웬만한 문제들은 대부분 커지지 않고 해결이 가능합니다.
응!
세연아, 우리 형아가 이런 거 할 때 기분 안 좋을 수 있잖아, 그치?
아직 아니야.
그럴 때는 안 해줬으면 좋겠어.
좀 넓게 해야 돼.
알겠지?
네.
집중할 때 세연이 방해되면 어때?
아니, 나한테 많아, 나한테 많아. 기분 나빠요.
그치? 그럼 세연이도 방해 안 해줬으면 좋겠어.
여기 많아 있네.
알겠지?
네.
그럼 세연이 다시 세워야 되는데.
우와! 우와!
브릭 부족, 브릭 부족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오! 성공!
다 같이 이랑 하이파이브 할 사람 일어나, 일어나.
예! 예! 예!
세연아, 형 얼굴 봐. 형 얼굴 봐. 어때 지금? 계속 에 하면 괜찮아?
기쁜데요?
기뻐서 그거 더해, 더해.